존경하는 복지건설위원회 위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이성민 의원입니다. 항상 구민의 복리 증진과 구정 발전을 위해 심혈을 기울이고 계시는 복지건설위원회 정승구 위원장님을 비롯한 여러 위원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지금부터 본 의원과 11분의 의원님들이 함께 발의해 주신 서울특별시 도봉구 스토킹 범죄 예방 및 피해 지원에 관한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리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. 본 조례안은 상대방의 의사에 반하여 정당한 이유 없이 상대방에게 불안감 또는 공포심을 일으키는 행위를 반복하는 스토킹 범죄의 방지 및 피해 지원을 위한 근거를 마련하고 스토킹 범죄로부터 안전한 도봉구를 조성하고자 하는 것으로 주요 제정 사항을 말씀드리면 안 제1조부터 제4조까지는 목적, 정의, 다른 조례와의 관계, 구청장의 책무를 규정하였고 안 제5조부터 제6조까지는 시행 계획을 수립, 사업의 운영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으며 안 제7조부터 제8조까지는 스토킹 범죄의 예방과 피해자 등 보호 지원을 위한 협력체계 구축 및 비밀 준수의 의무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습니다. 존경하는 복지건설위원 여러분, 지금까지 서울특별시 도봉구 스토킹 범죄 예방 및 피해 지원에 관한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렸습니다. 조례 제정에 따른 의견 청취를 위해 지난 11월 10일부터 11월 15일까지 6일간 입법 예고를 하였으며 입법 예고 기간 중 제출된 의견은 없었습니다. 본 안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의석에 배부해드린 조례안을 참고하여 주시고 본 의원이 제안한 안건에 대하여 심도 있는 논의를 거쳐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